그좀 끊어, 술을.
오늘은 집에서 간단하게 냉동 삼겹 거의 탑을 쌓아왔어요. 일단 소를 좀 낮춰서 소리 너무 들어가니까 밥을 또 미리 했었어야 되는데 밥을 미리 못 해가지고 술집에서 먹을 때마다 남겨서 들고 온 이 소주들 지금 한 대여섯 병 이렇게 남아있거든요. 이 쪼무레기들을 먼저 처분을 하고 새 병을 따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잔은 소맥으로 머리도 좀 묶고 먹어보겠습니다. 오늘 집에서 집 청소 쭉 하고 첫 끼예요, 첫 끼. 아우, 아우, 왜 술이 달지? 미쳤나봐. 어머 세상에. 큰일이네. 일단 쌈을 싸먹고 싶었거든요. 근데 상추쌈이 먹고 싶었는데 상추쌈은 요즘 상추가 금값이더라고요. 그래서 상추 못 사고 깻잎만 사와서. 어차피 결국 결론은 저는 라면일 테니까. 소주를 먹다 남겨두면은 달아지나? 맛있네. 아음. 어제부터 냉동 삼겹이 먹고 싶어가지고 냉동 삼겹살집을 먹으러 갈까 말까 고민만 하다가 안 갔어요. 제가 또 이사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돈을 아껴야 되거든요.
집에서 먹는 것도 맛있네요. 보통 나가면 혼자 먹어도 4, 5만 원, 6만 원 막 나오거든요. 근데 이걸 하면서 집에 필요한 것들도 사면서 3만 원에 딱 합의 봤어. 이 쌈이 먹고 싶었어. 이번엔 좀 큰 고기. 그러니까. 제가 먹는 거의 대부분의 안주가 고기야. 고기, 라면, 뭐 무슨 탄수화물 이런 거. 사실상 안주를 먹을 수 있는 게 딱히 없어. 물론 먹는 모든 게 안주가 되지만 확실히 고기 좋아합니다. 고기, 면, 밥. 딱 사러 갈 때, 장 보러 갈 때 밥을 안 쳐놨었어야 했는데 밥을 못 안 쳐놓고 가가지고 이게 식었나? 좀 상해도 먹어도 되지 뭐. 제가 요즘에 계속 음주 브이로그처럼 올려가지고 또 제대로 혼술하는 건 또 보여드린 지 좀 오래된 것 같아서. 쏙, 쏙. <laughs> 어머, 야, 응, 응, 응. 류승룡 너무 좋아. 응. 류승룡 vs 조인성 가면 무조건, 무조건 류승룡. 무조건. 무조건. 얼굴 보는데, 얼굴 좀 많이 보는 편이에요. 많이 보는데 이렇게 조각같이 이렇게 잘라놓은 사람들 별로 안 좋아해요. 뭐 그들도 날 안 좋아하겠지만. <laughs> 그래서 뭐랄까 이상하게 매력 있는 사람들 있죠. 박서준, 뭐 정해인 이런. <laughs> 그들도 조각인가요? 도자기인가요? 도자기지. 조각 아니고 도자기. 근데 또 잠시 생각해보니까 정해인보다 류승룡. 류승룡을 좋아하나? <laughs> 조진웅. 아, 조진웅.
기가 막히죠. 싹 싸가지고. 칠레산이더라고. 칠레산이라서 그냥 한번 칠레? 칠레? 술을 맛있던 술을 먹으니까 좀 기분은 좀 안 나긴 한다. 다음 거는 그냥 새 병을 깔까요? 맵다. 맵지만 맛있다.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해볼까 하다가 진짜 아무도 안 들어올까봐 고민하다가 지금 안 하고 있거든요. 안 했거든요. 갑자기 근데 뭔가 하고 싶어지네. 왠지 알아요? 심심해. <laughs> 들고 왔습니다. 새로 요거는 조금 많이 남은 거. <laughs> 그 밥이 다 돼가지고 밥도 같이 먹으려고요. 원형 탈모 때문에 걱정해주시는 분들이 <laughs> 한두 분 계신데요. 아직까지는 좀 아직까지는 괜찮아요. 아직까지는 괜찮은데 그 머리가 빠질 때마다 조금 걱정은 많이 되긴 해. 아마 지금 웃고 있지만 지금 막상 많이 빠지면 굉장히 우울할 예정이거든요. 빠라람. 고기 하나 더 얹어야겠어. 딱 이렇게. 맛있겠다. 밥도 먹고 라면도 먹고 까불지 마. 오빠 안에 내 안에 모든 것? 응. 아내 유혹이라고 할 뻔했어. 아내 유혹. 왜 너는 나를 만나서, 왜 너는 나를 만나서. 그건 좀 다르잖아요. <laughs> 내 안에 모든 건 그때부터 좋아했어. 쌍추에 쌈을 싹싹싹 싸먹어야 되는데 쌍추가 없어서 아쉬움.
냉털이 아니라 오늘은 소털이야, 소털. 먹다가 남기고 들고 온 소주들 다 털어먹는 거. 술집에서 소주 한 병 시켜도 5,000원이잖아요. 5,000원, 6,000원인데도 있어. 막 6,000원이잖아요. 근데 편의점에서는 1,900원인가요? 거의 2배 넘게 차이가 나니까 남기고 오는 게 너무 짜증나. 근데 술 먹다가 그냥 딱 한 잔만 더 먹고 싶은데 그 또 안 먹기는 또 아까워. 그래서 시키면 그냥 들고 옵니다. 주인분들한테 다 그 주인, 가게 주인분들한테 얘기는 하고 들고 옵니다. 테이크아웃. 너무 맛있어. 거의 대부분 한 끼를 엄청 많이 먹고 오늘 술을 왕창 먹겠구나 할 때는 그 전에 밥을 안 먹어요. 안 먹는다기보다는 일을 빨리 다 빨리 해버려야지 술을 왕창 먹으러 갈 수 있으니까 밥 먹을 시간이 없기도 한데 좀 그런 편이고, 전날에 술을 왕창 먹었다. 다음날에 그럼 또 일이 왕창 밀려 있잖아요. 그러니까 또 밥 먹을 시간이 없는 거야. 그럼 또 왕창 일을 하다가 또 왕창 밥을 또 먹고 이렇게 되는 거야. <laughs> 맛있어. 갑자기 세리가 태어났대. 그래서 세리가 나타났어. 세리. 자답게 또 뽀뽀. 뭐 하는 거야? 세리 안 돼. 세리 안 돼. 야, 졸로 가. 세리. 먹어보겠습니다. 무잉 재밌네. 재밌네요. 재밌네, 재밌네, 너무 재밌네. 이 술맛도 재미가 있고.
결국은 훈련 마쳤고 오늘부로 복귀가 배치된 앞으로 자네하고 함께 일하랍니다. 아, 이쪽은 암호명 문산.
로맨틱하네. 이렇게 올려 먹어도 안주. 엄마 맨날 술 많이 먹지 말라고 해놓고 이렇게 맛있는 안주를 <coughs> 보내주면 어떻게 하자는 건지 난 이해할 수가 없네. 아니 그냥 고구마 줄기 여기에 밥만 먹어도 안주인데? 라면을 끓여올 겁니다. 저 충전하는 시간 동안에 라면 딱 끓여오면 될 것 같은데 한번 딱 더 먹고 세 병을 뜰 예정입니다. 안 돼. 엄마가 야채 삶아줄게. 미쳐버림요, 미쳐버림요. 이거는 그냥 오브콜스지. <laughs> 딱 이렇게. 그리고 계란을 제가 넣었는데 다 익어버렸네. 아, 참. 노른자는 탁 풀어가지고 하는 거 알죠? 아실 텐데 다들. 이렇게 풀어가지고, 이렇게 풀어가지고, 이렇게 풀어가지고. 이걸로 가볼게요. 참을 수 있나?
그냥 새 병을 들고 왔어요. 근데 사실 세로가 좀 연해가지고 세로가 몇 도 차이지? 16도고 이게 16.5, 0.5도 차이가 큰가? 이게 너무 약해. <laughs> 진짜 졸라 약해. 라면에 이 라면 마무리는 절대 못 잊거든. 이거는 없을 수가 없거든. 오, 배가 너무 불러. 거의 삼겹살을, 냉동 삼겹살을 13,000원치인가? 뭐 이렇게 팔더라고요. 내가 봤을 때 1.5인분 혹은 2인분 정도 그걸 다 먹었어. 굉장히 배가 부르고 딱 시간이 3시 반쯤 돼서 다 먹고 자고 일어나서 또 먹을 수 있는 시간이 있다라는 거. 너무 좋죠? 마지막 잔을 뭔지 모르게 김치가 두 개가 남았고 고기가 두 개가 남았기 때문에 밥에 딱 싸가지고 먹고 싶은 그런 느낌 알죠? 딱 두 잔 더 먹을게요. 여기서 딱 두 잔 더 먹고. 아유. 존맛탱. 근데 여기에 제가 불닭소스를 제가 싸왔거든요. 불닭소스를 해가지고 <clears throat> 고기를 얹어서 여기에 김치를 딱 싸가지고 이렇게 김치가 펼쳐져. <laughs> 이렇게 싸먹으면 진짜 대존맛탱. 여기에 여긴 두부까지 넣으면 두부김치. 봐봐야 맛있어. 이거는 저녁에 먹을 거야, 저녁에. <laughs> 너무 매워. 이건 저녁에 먹고, 이거는 지금 저거 드라마 집중하면서 보면서 먹을 겁니다. 끝!